응? 아직도 중고차 못 사셨어요? 허허. 깜짝이야. 시간하고 거리가 멀다고요? 그래서 중고차를 못 사셨다고요? 허. 허위 매물일까봐 걱정하고 계시죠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내가 본 차를 대신 봐주는 고로한 고땅 컨텐츠, 이름하여 이 차 어때요? 안녕하십니까, 마봉카티비의 마사장입니다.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기아에서 출시한 이천이십 년 k seven 프리미어 X 에디션 모델이고요. 어, 이 차량을 문의하신 분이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구독자분이세요. 어, 시간 여건상 차량을 보실 수 없다 하셔서 이 마사장이 직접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밟아보고 과연 왜 오너분께서는 이 차량을 선택을 하셨고 과연 이 돈을 주고 이 차량을 사도 되는가에 대해서 요목조목 따져보고 살펴보는 시간, 곧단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차량 보러 가시죠. 오늘 알아볼 차량의 간단한 약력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에서 출시한 k seven 프리미어 X 에디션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이고요. 현재 판매가 이천팔백칠십만 원, 누적 적산거리 만 칠천팔백이십이 킬로미터, 성능기록부상 운전석 측 앞뒷문 단순 교환 있고요. 카히스토리 내차 총 피해 한 건, 총금액 백팔십이만 오천육백오십 원, 부품가 팔십팔만 칠천칠백팔십 원, 공임료 삼십이만 팔천구백십 원, 도장가 육십만 팔천구백육십 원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일 년 신조입니다. 뭐 X 에디션 이름이 참 길어요. X 에디션이라고 해서 이 차가 뭐 성능상 뭐 다른 차량에 비교했을 때 뭔가 특출나느냐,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케이 세븐이 기아에서 출시한 지 십 년이 넘었어요. 십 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옵션을 좀 기본사항의 옵션을 좀 넣고, 뭐 간단하게 말하면은 뭐 옵션 장난이다 라는 거, 어, 그 정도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이 차량의 뭐 내외관도 봐야 되고 옵션 상태도 봐야 되기 때문에 사설이 길었습니다. 그럼 저와 함께 같이 차량 내외관 옵션 상태 한번 보러 가시죠.
우선 엔진룸부터 보겠습니다. 어, 엔진룸 뭐 카메라에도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깨끗해요. 보통 지금 이 차가 성능기록부상에서도 뭐 누유라든지 가스켓이나 실린더 헤드 안쪽으로 이제 뭐 누유가 없다라고 나와 있는데, 실질적으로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눈으로 좀 보려고 하는 것도 있고, 보통 누유가 어느 정도 있다 하더라도 미세 누유겠죠. 미세 누유가 있다 하더라도 세척하는 과정에서 그 부분 또한 닦아내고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. 근데 제가 육안상으로 이렇게 직접 보면은, 어, 별도로 세척을 했다라는 그런 흔적은 전혀 안 보이고 있어요. 일단 외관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주행을 하시다 보면 소위 말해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뭐 돌빵, 이제 스톤 팁, 그 다음에 뭐 문콕, 어, 제가 최대한 뭐 물론 이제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연식이 있다 보니까 뭐 얼마나 하자가 있겠어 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래도 뭐가 있지 않을까 하고 눈에 불을 켜고 봤는데, 어, 심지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앞뒷문 단순 교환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단차라든지 아니면 도색 여부도 제가 꼼꼼히 살펴봤고, 뭐 전반적인 단차 부분도 확인했겠지만, 아, 결론만 말씀드리면 뭐가 없어요. 이게 흠을 좀 잡고자 해서 제가 봤는데 그 흔한 실기스조차도 없게끔, 어, 물론 일 인 신조다 보니까는 뭐 그만큼 관리를 하지 않았느냐라는 뭐 이런 생각도 있겠지만, 그 흔한 돌빵과 문콕조차도 없고, 심지어 이 전차주분께서 운전도 엄청 잘하셨던 것 같아요. 주차를 하시다 보면은 안 보이는 사각지대라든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연석 장애물 때문에 뭐 휠이나 타이어 쪽에 기스나 까짐 뭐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될 수가 있는데, 일단 트레이드 상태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는데 휠 스크래치나 휠 컨디션이 오, 모두 all 양호해요. 상당히 좋고, 물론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출고 타이어, 특히 제가 트렁크를 보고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어, 일단 뭐 전차주분께서 트렁크 안에다가 뭐 많은 짐을 넣거나 그러지는 않으셔서 이제 뭐 마감이라든지 까짐이나 긁힌 현상은 적었고, 특히 이제 스페어 타이어 스페이스 룸 쪽을 보면은 이게 이렇게 모래라든지 이렇게 먼지들이 좀 쌓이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이게 매입하면서 수입을 원체 어떻게 잘 하셨는가 그런 거 하나 찾아볼 수 없다라는 거. 그리고 이제 실내에 이제 뭐 옵션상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, 일단 이 차 실내에 딱 들어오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베이지 시트로 된 이제 나파 가죽. 보통 이 차 같은 경우 X 에디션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옵션 중에 하나이기는 해요.
베이지 시트가 차량 실내를 조금 넓게 보이게 할 수 있는 이제 시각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고, 보통 전에 타셨던 차주분께서는 아마 오너 드라이브를 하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, 어, 운전석 포함 뭐 동수석, 이 열 시트, 뭐 어디 눌림이나 까짐 하나 없이 뭐 상당히 쾌적하고, 특히나 X 에디션 이제 출고하실 때는 이제 천장 마감 시트가 이제 스웨이드로 되어 있는데, 전에 타셨던 차주분께서는 이제 비흡연하셨던 흔적이 나오는 게, 특히 이제 본인 차가 스웨이드인데 이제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아실 거예요. 이 담배 찐내, 특히 이 스웨이드 사이사이 담배 찐내 빼는 게 여간 쉽지가 않은데, 어, 전혀 이 차는 뭐 거짓말 조금 보태서 말하면은 음, 뭐 진짜 신차지 출고 당시에 신차 냄새가 나고 있다, 뭐 그 정도로 쾌적하다. X 에디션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옵션 사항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게 좀 길어가지고 제가 좀 컨닝 좀 할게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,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스웨이드 내장재, 그 다음에 뭐 퀼팅 나파 가죽, 그리고 메모리 시트, 뭐 후진 연동 자용 그 사이드 미러, 전동식 telescoping steering, 이 열 측면 수동 커튼, 뭐 휴대폰 무선 충전기, 십이 점 삼 인치 슈퍼 비전 글라스터, 뭐 양문형 콘솔 armrest 등등, 어, 뭐 paddle shift까지. 어, 물론 이제 제가 리뷰하는 내내 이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그닥 비중을 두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이 차량을 우선적으로 소비자가 먼저 보았고, 제가 이제 대신해서 오는 과정에서 이런 차가 갖고 있는 옵션 상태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작동 상태라든지 구동 여부를 제가 확인하는 영상인 거지, 뭐 이 차가 이런 옵션이 있어서 뭐 또 이런 옵션이 있어서 차가 아주 좋습니다, 이런 뭐 다른 리뷰어들 같은 그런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점은 뭐 간략간략하게 영상으로 대체하는 걸로 하고요. 어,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, 이거는 이 차에 대한 아쉬움이라기보다도 이제 좀 제조사에 대한 아쉬움이기는 한데, 어, 이 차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티어링 부분 중에 이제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기본 옵션 중에 하나예요. 근데 과연 이 정도 급의 세단을 타시는 분들이 이 paddle shift 사용 여부가 많을까? 차라리 이 paddle shift 대신에 이 차 같은 경우도 추가적으로 exterior mood lamp를 달 수가 있는데, 차라리 이런 거를 빼고 그런 거를 좀 다 넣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고, 어, 물론 이제 동승석 같은 경우는 walk-in device가 있어서 이제 이 운전석 측에서 동승석으로 이제 조정해 줄 수 있는 뭐 일명 love love edition. 근데 이 차가 아쉽게도 썬루프가 없어요. 만약에 썬루프까지 있었으면 이제 물뽕 에디션까지 해서 이제 뭐 옆에 동승석에 여자친구분이 이렇게 있으시다 그러면 응, 미숙이 이렇게 쫙 응, love love 해.
뭔 개소리야!
썬루프 빵 널어, 썬루프는 없다라는 거. 그리고 이제 뭐 얘 같은 경우가 추가적으로 장착하셨던 옵션 중에 하나가 십구 인치 휠 타이어랑 drive wise pack이 있어요.
보통 케이 세븐이 가솔린 모델이 이 점 오, 삼 점 영 두 가지 베리에이션을 갖고 있는데, 어, 자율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점 오보다는 삼 점 영이 더 영민하다는 걸로 알고 있다라는 거, 어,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, 물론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공도주행은 못 해보고 단지에서 이렇게 설렁설렁 이렇게 몇 바퀴 타봤는데, 뭐 연식이 깡패인지라 엔진 상태라든지 미션 컨디션에 대해 있어서는 뭐 바람은 잔소리겠죠. 뭐 요 정도 급 되는 차가 벌써부터 뭐 엔진에 문제가 있고 뭐 미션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뭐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 점 뭐 아니라는 거 제가 직접 운전을 하면서 경험한 거기 때문에 엔진 미션 상태, 어, 신차급으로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.
Losing all my focus, I can't even control it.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, baby, get me high. Touching me like
이천이십 년식 기아의 케이 세븐 프리미어 X 에디션 모델, 가격이 이천팔백칠십만 원, 적산거리 만 칠천팔백이십이 킬로미터. 물론 이제 차가 갖고 있는 성능 자체가 앞뒤 단순 교환이 있긴 하겠지만은, 어, 이 점이 차량이 주행하는 데 있어서 크나큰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물론 이제 완전 무사고인 차량 견주었을 때 다소 저렴한 가격도 있겠지만, 지금 이 차량이 갖고 있는 금액 자체 또한 동급대 성능비로만 본다고 하면 전혀 손색이 없다. 그리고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를 제가 꼼꼼히 봤을 때 일단은 이제 뭐 내 가족이 탄다라는 생각으로 차를 꼼꼼히 봤지만은 어, 크게 차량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될 만한 요소는 전혀 보이지는 않아요. 물론 제가 리뷰하는 내내 차량이 갖고 있는 본인의 옵션 상태에 있어서는 크게 제가 어필을 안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연식이 이천이십 년식이고 현재 작동 상태 여부를 제가 확인했던 것 뿐인 거지, 이 차량의 본연이 갖고 있는 연식과 옵션에 대비해 가지고 이 차량이 뭐 크나큰 무엇인가를 어필하고자 하는 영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쨌든 이 점 참고하시고, 어, 물론 수많은 경쟁차들, 뭐 타회사 기종 대비 뭐 같은 연식 대비해서 비교할 만한 차들은 많겠지만, 어, 이 차량을 구입을 원하시는 예비 오너분께서 선택을 했기에 이 마사장은 특히 이제 존중하는 입장에서, 음, 총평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금액대에 케이 세븐 프리미어 X 에디션 모델 나쁘지 않다. 내외관 실내 관리 상태, 전차주의 관리 상태 보았을 때도 전혀 손색 없고, 어, 물론 이제 직접 눈으로 보셔서 한 번 더 재방문하고 나서 결정을 하시겠지만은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. 이 가격대 차 괜찮습니다. 믿고 사셔도 될 만한 차 잘 선택하셨습니다. 라고 이상 마치며, 앞으로도 더 많은 양질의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약속드리고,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마봉카티비의 마사장이었습니다.